암 진단을 받고 나서 가장 먼저 드는 생각, 이제 뭘 먹어야 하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암환자 식단 정보를 전하는 오쌤입니다. 항암 치료 중 혹은 회복기에 접어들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는 바로 무엇을 먹어야 할까입니다. 그런데 전 세계의 암 환자들이 따르는 식단에는 공통된 원칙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도 암 투병 중일 때 무엇을 먹는 게 도움이 될까? 고민만 하다가 밥 한 숟가락 넘기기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이게 좋다더라 저게 좋다더라 하며 너무 많은 정보가 넘쳐나니까요. 하지만 나라별로 어떤 식단을 권장하고 무엇을 피하는지 알게 되면 방향이 훨씬 뚜렷해져요. 오늘 영상에서는 5개국의 대표적인 암환자 식단을 비교해보며 여러분이 직접 실천할 수 있는 3가지 핵심 식단 원칙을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나라별로 어떤 식재료를 선호하고 어떤 음식은 피해야 하는지 살펴볼게요. 먼저 한국이에요. 한국의 암환자 식단은 단백질을 다양하게 섭취하는 게 핵심이에요. 닭고기, 생선, 두부, 콩, 달걀 등으로 영양을 채우고 양파, 생강 같은 천연 조미료를 활용한 메뉴가 많죠. 항암 치료로 속이 메스꺼울 때는 열무토마토 냉국수처럼 시원하고 자극 없는 음식이 추천돼요. 피해야 할 음식은 짠 음식, 탄 음식, 매운 음식, 그리고 가공식품입니다. 다음은 일본입니다. 일본은 야채와 과일 주스를 권장하는 게 특징이에요. 특히 스피루리나 같은 해조류 성분을 자주 활용하고 수분을 하루 2리터 이상 섭취하라고 강조해요. 아침에 주스를 챙겨 먹는 식단이 자주 소개되고 있습니다. 피해야 할 음식으로는 가공식품, 인공조미료, 그리고 카레류는 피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다음은 미국이에요. 미국은 지중해식 식단을 많이 따르는데요. 채소, 과일, 올리브 오일, 생선, 퀴노아 같은 식재료가 중심이에요. 예를 들어 연어 퀴노아 샐러드처럼 오메가3가 풍부하고 고단백 저칼로리 식단을 추천합니다. 반면 가공육, 고지방육, 설탕 많은 음식은 피하라고 합니다. 다음은 독일을 포함한 유럽 국가입니다. 독일은 저탄수화물 식단과 천연식 위주의 패턴을 많이 사용해요. 식품 하나하나보다 전체적인 식사 패턴 개선에 초점을 맞춘다고 합니다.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 면역력을 끌어올리기 위한 전략이죠. 신선한 채소, 과일, 천연재료 위주의 식단을 선호하고 피해야 할 음식으로는 역시 가공식품, 전분 많은 음식, 고지방 식품입니다. 다음은 중국입니다. 중국은 독특하게 칠색 다이어트라고 해서 다양한 색깔의 채소를 섭취하면서 항산화 효과를 높이는 식단이 많아요. 채소와 과일 위주의 식단이 기본이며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식품을 적극 권장합니다. 실제 식단 예시로는 빨간색으로는 토마토, 수박, 빨간 파프리카, 주황색에는 당근, 호박, 오렌지, 노란색에는 옥수수, 바나나, 노란 파프리카, 초록색에는 브로콜리, 시금치, 케일, 파란색과 보라색으로는 블루베리, 가지, 자색 고구마, 마지막 흰색으로는 양파, 마늘, 배추, 버섯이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색의 식품을 섭취함으로써 암 환자의 영양 균형을 도모하고 식사에 대한 흥미와 심리적 안정을 높인다고 해요. 피해야 할 음식으로는 자극적인 음식과 가공식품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독특한 것은 중국에는 암환자 가족들이 환자를 위한 음식을 조리할 수 있는 공간인 사랑의 공유 주방이라는 시설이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에는 섭생이 중요한 암 환자들과 그 가족들이 긴 투병 기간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공유 주방이 생겨 화제입니다.
在浙江丽水市中心药堂，每天上午9点 半，这家爱心共 享厨房就开始热闹起来。
아침부터 시끌벅적한 이 주방은 식자재 중개인 선샹당 씨가 만든 이른바 공유 주방입니다. 암 환자와 가족들이 이곳에서 자유롭게 조리 도구를 사용해서 먹고 싶은 음식을 만드는 것입니다.
患者家属口中的沈 姐名叫沈 相当，是这个 爱心共享厨房的发起人，也是一名常年无偿献血的志愿者。
선 씨는 암 환자를 대상으로 자원봉사를 하면서 병원밥이 아니라 영양 만점의 집밥이 소중하다는 것을 알게 됐다고 합니다.
多年的志愿 服务，让他接触到了许多外地来这里 求医的患者。
对于生病的人来说，一餐饭其实不单单是一餐饭那么简单，他觉得能够吃进去，这个病就会好起来，就是希望。
我们在外面买没那么方便嘛，他这种病人吃不下东西，他想吃什么，我们尽量给他烧点好吃的。
长时间的 治疗给家庭 带来了不小的经济负担，而这也是 很多患者家庭面临的共同问题。
암 환자의 아픔을 이해하는 데서 시작한 작은 배려가 암 환자와 가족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각 나라별 암환자 식단을 살펴보니까 공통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이 있네요. 첫 번째 원칙은 바로 가공식품을 줄이고 자연 그대로의 식재료를 많이 활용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생선, 두부, 콩 같은 균형 잡힌 단백질 섭취와 식물성 위주의 식단입니다. 세 번째는 항산화 식품과 함께 충분한 수분 섭취, 그리고 매끼 가볍지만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암 환자에게 식사는 회복의 도구이고 때로는 마음을 위로하는 치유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문화는 다르지만 자연식품을 중심으로 하고 가공식품을 제한하는 원칙은 전 세계 모두가 공감하는 건강한 식사의 본질이라는 것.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소개한 내용으로 여러분도 자신의 몸에 맞는 식단을 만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식사는 단순히 먹는 행위가 아니라 치유의 시작입니다. 식탁 위의 선택이 건강을 좌우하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만나요.